안녕하세요 여러분, 럭키로또씨입니다. 예, 어, 이번 주 거 천이십육 회 하기 전에 예, 지난주 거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십 번 때는 이십 번 이제 하나 나와줬고, 예, 사십 번대 전멸이고요. 예, 어, 팔, 구 번 연 번 나와줬고, 예, 보너스 칠 번 포함하면 예, 삼 연번이 나와줬습니다. 예. 아, 지난주 번호가 어려웠는지 예, 수동이 한 명도 안 나왔고, 예, 자동 네 명에서 육십일억, 예, 세금 떼고 사십억 받아갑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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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죠 이게. 예. 어, 저는 지난주에 수동으로 이렇게 만 오천 원 됐습니다. 예. 여기 만 오천 원 수동으로 만 오천 원 됐고요. 이렇게 수동으로요. 예. 예, 여러분들은 성적이 어떠신지 모르겠네요. 예. 예, 만 오천 원 됐고, 예. 어, 제가 그 지난주에 그 노트에 적은 거 전부 올 그 꽝이 되고 말았습니다. 예. 예, 제가 이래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번호 알려드리는 게, 예, 예, 좀 그렇습니다. 예. 오천 원이라도 맞아줘야 되는데, 예, 전부 다 꽝이 되니까는, 예, 예. 그래서, 그래서 제가 이거를, 이렇게, 어, 어쩌다 가끔씩 공휴일인 그 주에만 이제 제가 이거를 이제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. 이렇게, 네, 번호가 너무 안 맞다 보니까는, 예. 이 전부 단무지가 되고 말았으니까, 예. 번호 알려드리는 게, 예, 저로서는 조금 좀 부담이 갑니다. 예, 그래서 이거는 뭐, 음, 공휴일이 있는 그 주에만 알려드리고, 예, 여러분들의 번호를, 어, 판단해서 선택하시는 게 오히려 그, 그게 더 나을지도 모릅니다. 이건 뭐 꽝 된 거니까 이건 뭐, 예. 어, 그러면 이제, 예, 지난주 거 끝났고 이번 주 거를 이제 봐야 되는데, 또 어느 구간에서 나오고 또 어느 구간에서 제외가 될지를, 예, 그걸 또 봐야 되는데요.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누누이 말씀드리죠. 이렇게, 예. 여기 이제 한 개의 숙제에서 다 개 나와준다고, 여기 한 개의 숫자에서 다 개 나와주죠. 이렇게, 예. 요거 이렇게 네 개 찍으면은 벌써 오만 원 당첨된 겁니다. 근데 이 한 개의 숫자가 뭐 두, 두세 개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많은데, 이렇게 많은데 여기서 어떤 숫자가 나올지 그걸 모른다는 거죠. 이렇게. 지지난주에도 다 이게 이렇게 한 개의 숫자에서 이렇게 나와줬는데, 대부분 한 개의 숫자에서는 이렇게 매주마다 나오고 있거든요. 이렇게.
여기도 이렇게 한 개 있는 숫자에서 이렇게 나와줬고, 이렇게 이렇게 한 개 있는 숫자에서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데, 어디서 한 개 있는 숫자가 어디 그 한 개 있는 숫자가 어디서 나올지를 모른다는 거죠. 그, 그래서 이제 번호를 고르기가 힘든데, 어, 이번 주에도 이렇게 한 개 있는 숫자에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예, 예. 그런데 이 한 개씩 있는 숫자에서 어, 어디서 나올지, 여기서 나올지, 아니면 뭐, 뭐 여기서 나올지, 또 여기서 나올지, 여기서 나올지를 알 수가 없다는 거죠. 예. 그리고 지난주엔 이십구 번이 이제 나와줬는데, 이십, 이 이십구 번이라는 숫자가 사, 어, 사람을 좀, 어, 어, 이걸 가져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, 이, 이 이십구 번이 좀 애매한 숫자거든요. 이렇게 천이십사에 음, 요때 안 나와주고, 예, 계속 이십구 번이 계속 이게 나와주고 있거든요. 이렇게 이십구 번이라는 숫자가 계속 나와주고 있는데, 예, 천이십 회부터 이십구 번이 계속 나와주다가, 예, 어, 천이십사 회차 때 이제 한 번 쉬고 지난주에 또 나와줬거든요. 이십구 번이. 아, 이십구 번이 이번에 이거를 뭐 가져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 좀 많습니다. 예. 어, 일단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, 예, 번호를 선택하실 때는 일단은 이월수가 요, 이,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이월수가, 예, 지금, 음, 여기 이십 번, 예, 구 번하고 이십 번이 이월수가 나와줬고요. 이월수는 나오든 안 나오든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. 예. 그러면 이제, 어, 이월수를 선택하실 때, 예, 여기 팔, 음, 팔 번하고, 예, 음, 음, 팔 번을, 팔 번을, 어, 제외하고는, 예, 어, 팔 번과 이십 번, 예, 예, 여기, 예, 여기 이 팔 번과 이십 번을 제외하고 여기 구 번, 이십오 번, 이십구 번, 삼십삼 번 한번 이 네 개 숫자를 한번 이월수를 한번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. 예, 이 팔 번, 이십 번을 왜 제외시키냐면은, 지난주에 번호를 보시면 이렇게, 이렇게 세 개씩 있는 숫자에서 다, 다 제외가 됐거든요. 이렇게 여기 이렇게 여기 세 개씩 묶어져 있는 숫자에서 이렇게 다 제외가 됐습니다. 예, 예. 또 여긴 아니고, 어, 여기도 아니고, 예, 여기도 아니고요. 예. 또 여기, 어, 여기도 아니고, 어, 여기도 아니고, 이렇게 세 개 있는 숫자에서 이렇게 제외가 될 때가 있습니다. 천십구 회도 이렇게 번호를 보시면은, 예, 여기 이렇게, 어, 이렇게 세 개 있는 숫자에서 제외가 됐습니다. 이렇게 또 여기 여, 어, 여기도 아니고, 음, 여기도 아니, 어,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, 어, 천십사 회를 번호를 보시면은, 예, 여기 이렇게 세 개 있는 숫자에서, 예, 이렇게 세 개 있는 숫자에서 제외가 됐습니다. 이렇게. 예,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제, 어, 이번 주 이제 번호를 이렇게 고르실 때 이렇게 세 개 있는 숫자를 한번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세 개씩 있는 숫자를 한번, 어, 제외를 시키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래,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나온 번호 중에서 이 팔 번과 이십 번이, 이 팔 번과 이십 번이 여기 이렇게, 여기 세 개 있는 숫자 안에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팔 번과 이십 번 이렇게. 그래서 여기 있는 숫, 그래서 팔 번, 이십 번을 제외시키고 나머지, 예, 구 번하고 예, 이십오 번, 이십구 번, 삼십삼 번을 한번 이월수로 이 네 개의 숫자를 예, 이월수 챙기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예, 물론 한번 나올지 안 나올지는 저도 장담을 못합니다. 예, 일단은 그렇게 한번 선택을 하시고, 그런 다음에 나머지 이제 여기하고 또 뭐, 어, 여기하고 그다음에 이쪽 구간, 예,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, 그 다음에 이게, 어, 여기 두 개씩 있는 숫자 이렇게 두 개, 십이 번, 십칠 번, 뭐 육 번, 사십일 번, 어, 그 다음에 뭐, 어, 뭐, 어, 칠 번, 이십오. 근데 칠 번은 지난주 보너스 번호이기 때문에, 예, 칠 번은, 예, 물론 보너스 번호가 이월 돼서 일 등 번호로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은, 예, 근데 보너스 번호가 이렇게 이월이 잘 안 되거든요. 이렇게. 예. 그래서 제가 칠 번은 뭐 이렇게, 그래, 저는 뭐 칠 번을 안 가져가려고 하는데, 예, 여러분들은 뭐 가져가실 분들은 가져가시고, 예, 칠 번 보너스 번호라서 저는, 예, 제외를 시켰습니다. 예, 예. 제 생각은 그래요. 예, 여러분들 칠 번 가져가실 분들은 가져가시고, 어, 어, 이 두 개씩 숫자에서 이제 칠 번, 이십오 번이나 육 번, 사십일 번, 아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거, 예, 지난주 이월수 번호 여기 구 번, 이십오 번, 이십구 번, 삼십삼 번 이 네 개 숫자를 한번 고르시고, 그 다음에 여기 이게 두 개씩 묶어져 있는 숫자, 예, 예, 이렇게 여기 여기 이렇게 또 이렇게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제, 어, 또 그 다음에는, 음, 또 어떻게 번호를 고르냐면은 여기, 음, 여기 백, 백삼십이에 해당되는 숫자가 이제, 예, 오 번이 되죠. 오 번. 예, 그리고 어, 백삼십삼 해당되는 숫자는 칠 번, 이십오 번인데, 칠 번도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칠 번 보너스 숫자라고는 저는 제외를 시키는데, 예, 여러분들은 뭐, 음, 음, 그건 뭐 본인 각자 알아서 판단하시는 거고, 이십오 번은 또 지난주, 어, 이제 이월수가 되죠. 이월수. 예. 예. 예, 그렇게 되는 거고, 예. 어, 그리고 이제, 어, 백삼십사에 해당되는 숫자가 이제 십육 번이다. 십육 번. 그러니까 여기서는 오 번과 이십오 번, 십육 번 하고, 어, 오 번, 이십오 번, 십육 번 하고, 그 다음에 여기, 여기 이제 삼십삼 번이 되는데, 예. 삼십삼 번 이월수죠. 이월수. 예, 이월수가 되는데, 좀 전에 제가 고르실 때는 구 번, 구 번하고, 예, 어, 여기, 어, 구 번, 이십오 번, 그 다음에 이십구 번, 삼십삼 번 고르라고 했고, 어, 지금은, 어, 오 번, 이십오 번, 십육 번, 이게 삼십삼 번 이렇게 고르는 겁니다. 예. 그러니까 좀 전에는 처음에 이제 고르실 때는 여기 구 번과, 예, 여기 구 번과 그 다음에 여기 이십오 번, 이십구 번, 예, 삼십삼 번 네 개 숫자 고르는 거고, 어, 그, 또 이제 그 두 번째 하실 때는 이게 오 번, 이십오 번, 십육 번, 이게 삼십삼 번 이렇게 고르는 겁니다. 그러니까 오 번, 이십오 번, 십육 번, 삼십삼 번 고르신 다음에 이렇게, 이렇게 두 개 있는 숫자 육 번, 사십일 번, 그 다음에 뭐 이십사 번, 삼십일 번, 이십일 번, 사십사 번, 예, 그리고 이제 여기 뭐 십이 번, 십칠 번, 예, 그렇게 이제 두 개 있는 숫자에서 이렇게 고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이 세 개인 숫자에서 다 제외가 됐기 때문에, 이렇게 세 개인 숫자에서 제외가 됐기 때문에 이번 주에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이렇게 이번 주에도 지난주처럼 이 세 개의 숫자에서 제외가 될지 나아질지는 그거는, 음, 그건 확실히 그건 모르는 거죠. 이렇게. 예. 그건 여러분들 판단을 하셔야 되고, 이 세 개의 숫자에서 지난주처럼 이 세 개의 숫자가 제외가 될지 나아질지는 여러분들 그거는, 어, 각자 판단에 의하시면 되고요. 예. 하여튼 뭐 이렇게 번호를 고르실 때는 지난주 유월수 구 번, 이십오 번, 이십구 번, 삼십삼 번 고르시고, 또 두 번째 하실 때는 오 번, 이십오 번, 십육 번, 삼십삼 번 이렇게 고르신 다음에 이게 두 개씩 있는 숫자, 예. 이게 두 개씩 이렇게 두 개씩 있는 숫자, 예, 이게 이런 데서 한번 번호를 고르시기 바랍니다. 뭐 그리고 음, 뭐 다섯 개 있는 숫자나 또 세 개 있는 숫자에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지만은, 예, 그건 제가 뭐 나올지 안 나올지 그건 제가 그걸 확실히 모르니까 그거는, 그건 오로지 신만 알 수 있는 거니까는. 또 지난주에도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세로 육, 칠 라인 구간에 이십 번이라는 숫자가 나와줬습니다. 예. 그 이번 주에도 세로 육, 칠 라인에서 여기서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는 요 세로 육, 칠 라인 구간에서 번호를 한번, 예, 가져가 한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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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가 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예. 어. 그리고 저는 이십구 번이 이번 주에도 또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, 왜냐면, 어, 내일이 이제 이십구 일이 이제 금요일이 이제 이십구 일이라 이십구 번이 또 나오지 않을까. 아, 이십구 번의 사람 이게 좀, 아, 좀 헷갈리게 만드네 이게. 예? 내일 금요일이 이십구 일이기 때문에 이십구 번이 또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, 예. 그 뭐 이십구 번 뭐 가져가실 분들은 가져가시고, 예. 아니, 아닌 분들은 뭐, 뭐, 뭐 안 가져가면 되는 거죠. 예. 아, 아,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. 예. 어, 어, 이틀 전에 이제, 어, 중복 지났고 이제 말복 남았는데 팔월 십오일 망, 광복절과 말복인데, 예. 아, 그래서 뭐 입추 팔월 칠일 입추인데 입추 지나면 조금 뭐 선선해지니까는, 예. 하여튼 뭐 여름을 잘 이렇게 견뎠으면 합니다. 예. 어, 뭐 일단은 뭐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. 예. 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설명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는, 예. 제가 뭐 다른 방송처럼 이렇게 뭐 면밀하게 연구 분석해 가면서 이렇게 잘 이렇게 설명을 못 합니다. 뭐 이렇게 다른 방송 봐도 뭐 연구 분석 뭐 철저하게 한다고 해서 거기서 뭐 일 등만 나오는 것도 아니고, 예. 기껏해야 뭐 삼, 사, 오 등인데, 예. 일, 이 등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. 예. 역시 그 복권이라는 건 운이기 때문에, 예. 운도 어느 정도 따라줘야 되는 거고, 예. 여기 유튜브에서 로또 방송 하시는 분들 저를 포함해서 무척이나 많은데, 연구 분석으로 될 것 같으면 여기 수동으로 매주마다 일 등 당첨자 백 명 이상 나옵니다. 예, 그건요. 연구 분석으로 되, 되, 되면은 매주 일 등이 수동으로 백 명 이상은 나오죠. 근데 그렇게 안 되니까는 이제 그냥 재미로 연구 분석하는 겁니다. 이거는 로또는. 예, 그럼 마치겠습니다. 예. 어, 그러면 이번 주, 예, 완전 대박 기원 드리겠습니다. 예. 예, 고맙습니다.